안녕하세요. 강화도 국가대표 부동산 티비입니다. 오늘도 신나게 임선수 출발합니다.
왜 거기서 나와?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. 그래 너, 그래 너, 야 너 이런 건 사랑이 아니야. 그래 너, 그래 너, 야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?
안녕하세요. 강화도 국가대표 부동산 대표선수 임선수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초지대교에서 십오 킬로미터, 차량으로 이십 분 거리, 양도면에 위치한 공기 좋은 숲세권, 바닷가 옆 대형 별장급 주택입니다. 보전관리지역 이백 평의 대지와 삼백십이 평의 임야에 자리 잡은 연면적 사십 평의 전원주택입니다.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벽돌로 단단히 마감한 이 건물은 잘 가꾸어진 정원과 너무도 잘 어울립니다. 드라마 촬영 명소이기도 한 이곳은 소나무는 말할 것도 없고 왕벚꽃나무, 대봉감나무, 목련, 밤나무까지 계절마다 존재감을 뽐내며 화려함을 자랑합니다. 주택 옆길로 가볍게 걸을 수 있는 산책로가 있고요. 뒤편으로는 진강산이 있어서 가벼운 등산을 즐기실 수도 있습니다. 이곳은 수도권에서 접근성이 뛰어난데요. 특히 인천에서도 일산에서도 한 시간 거리로 맘만 먹으면 언제든 바닷바람 쐬기 좋은 것 같아요. 마트와 농협이 있는 외포리 생활권은 차량으로 오 분 내외이고 강화읍 내까지는 차량으로 십오 분가량 소요됩니다. 주택 인근 삼 분 거리 내에 편의점 두 곳이 있어 매우 편리한 장점이 있고요. 도보 오 분 거리 노을이 아름다운 강화도 서해바다 앞으로 하이킹을 즐기실 수도 있습니다. 자, 여러분이 매우 궁금해하실 이 주택의 매매 가격을 공개합니다. 자, 이제 이 주택의 구석구석을 살펴볼까요? 차량은 세 대까지 주차가 가능하고 소나무 향이 가득한 숲속의 정자는 아이들이 놀기에도 좋고 많은 손님이 오셔도 다 소화할 수 있겠습니다. 또 실내 바베큐장과 가까이 있어서 동선이 매우 좋으며 정자 옆에 있는 아궁이에는 장작을 떼고 그 위 돌판에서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답니다.
이제 주택 내부를 소개해 드릴게요. 방 두 개와 거실, 주방 그리고 욕실로 이루어진 본 건물과 뒤편에 작업실로 쓸 수 있는 화장실이 딸려있는 아홉 평 사이즈의 별도 공간이 있습니다. 방이며 거실이며 아주 큼직큼직하고 시원하게 빠진 구조이고요. 거실 한편으로 겨울에 실내에서 불멍하기 딱 좋은 큼직한 벽난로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이 집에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그건 욕실이 하나라는 건데요. 다행히 욕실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매수자분께서 욕실 공간과 화장실 공간을 분리해서 리모델링 하신다면 더없이 편리한 공간이 될 것 같네요. 하늘을 가리는 무성한 소나무 아래 운치 있는 정자에서 바다향도 느끼며 마음 편히 힐링할 수 있는 멋진 곳입니다. 아, 아까 설명드린 정자 옆 아궁이 모습입니다. 바다가 보이는 탁 트인 전망, 아름다운 잔디정원과 정자, 고급 별장의 외관과 고급 실내 인테리어, 넓은 데크시설과 주변 숲속의 신선한 약수터, 탁 트인 자연의 푸르름과 함께 재충전의 시간을 갖고 싶을 때 이리로 오셔야겠습니다. 임선수가 강력 추천합니다. 이곳으로 집 보러 오시죠. 지금까지 양도면에서 강화도 국가대표 부동산 임선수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누르는 거 잊지 마시겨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